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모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태양광 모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기 전 기본 용어인 셀, 모듈, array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태양광 모듈의 가장 기본이 되는 태양전지를 셀이라 하고, 여러 개의 셀이 모여있는 전지판을 모듈이라고 하며, 구조물 위에 여러 장의 태양광 모듈이 연결되어 구성된 것을 array라고 합니다. 태양광 모듈을 구성하는 태양전지의 제작 방식에 따라 단결정 모듈과 다결정 모듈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결정 모듈은 폴리실리콘이라는 원재료를 얇게 잘라 만든 것으로 원자가 배열되어 있는 방향이 규칙적이고 걸림돌이 없이 전자 이동 흐름이 잘 되도록 구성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순도가 높아 결정 결함이 낮고 태양광 발전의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며 저녁이나 흐린 날에도 발전량이 다결정보다 높습니다. 다만 생산 과정이 까다롭고 복잡하여 가격이 다결정에 비해 비쌉니다. 다결정 모듈은 폴리실리콘 재료를 사각틀에 넣고 고온으로 압축하여 덩어리를 얇게 잘라 셀을 만든 것으로 자세히 보면 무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작이 단결정에 비해 간단하여 생산 원가가 저렴한 반면 변환 효율이 단결정보다 떨어지지만 기술 개발을 통하여 효율이 점차 높아지고 있어 가성비 좋은 모듈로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태양광 발전소의 발전 효율을 더 높이기 위해 개발된 양면 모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단면 모듈의 경우 한쪽 면으로만 빛을 받아 전기를 생산하지만 양면 모듈은 태양빛을 직접 받는 전면과 지면 반사광을 이용하는 후면이 있어 빛과 땅에 반사되는 빛을 전부 사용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단면 모듈과 비교했을 때 수익성이 높고 겨울에는 후면 반사광에 의해 눈이 빨리 녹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면 모듈 설치를 할 경우에 모듈의 높이는 일에서 이 미터 사이, 최적 각도는 삼십에서 삼십이 도, 지면 반사판으로는 흰색 페인트 또는 흰색 판을 사용한다면 발전량이 더욱 증가될 수 있으니 참고하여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양광 모듈의 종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라에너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